요즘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이런 질문을 진짜 많이 듣습니다. 왜 금융기관들은 꼭 XRP를 쓰려고 하나요? 다른 코인도 많잖아요. 리또속 아니었어요? 나중에 XRP 말고 다른 걸 쓰자고 하면 어떡하죠? 이런 질문들을 들을 때마다 느낍니다. 아, 아직 XRP가 왜 그렇게 특별한지를 잘 모르시는구나. 그래서 오늘은 그걸 아주 쉽고 말하듯 자연스럽게 풀어드릴게요. 지금부터 한번 들어보시면 아, 그래서 XRP밖에 안 되는 거였구나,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멘탈 관리를 위해서 오늘 진짜 마음 먹고 제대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인트로 보시고 바로 출발할게요. 채널 고정. 여러분들, 비트코인은 이제 사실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암호화폐의 대장이자 시조새 같은 존재잖아요. 근데 문제는 진짜로 느려요. 해외 송금을 한번 하려고 하면 몇십 분 이상 걸리고 수수료도 꽤 비쌉니다. 그래서 기관들은 비트코인을 송금용으로는 거의 안 씁니다. 투자 자산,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는 몰라도 실생활 결제나 송금에는 부적합하죠. 그럼 이러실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은요? 그거 괜찮지 않나요? 맞아요. 요새 뭐 USDT, USDC 같은 스테이블 코인도 많이 씁니다. 1달러랑 거의 동일하게 가니까 가치도 안정적이고요. 근데 문제는 이게 은근히 귀찮고 생각보다 제약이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속도와 가스비 문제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USDT, 이더리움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요걸로 송금을 하려고 하면 가스비가 말도 안 되게 나올 때가 있어요. 한 번 보내는데 뭐 10,000원에서 수십만 원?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웃긴 이야기지만 이게 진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통화쌍의 부족. 예를 들어 볼게요. 트론 USDT하고 이더리움 USDC를 거래하려고 하는데 이 둘을 바로 교환할 수 있는 통화쌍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중간에 테더 같은 걸로 팔고 다른 코인을 또 거쳐야 됩니다. 귀찮고 복잡하죠. 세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현재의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중심이에요. 즉 정치적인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에 뭐 갑자기 금지가 될 수도 있고 규제에 대한 리스크가 항상 있다는 말이죠. 글로벌 기관들 입장에서는 이 법적 리스크를 감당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XRP 같은 경우는 뭐가 다를까요? XRP는 다른 암호화폐랑 태생부터가 다릅니다.
일반 코인은 그냥 빠르고 저렴하다, 좀 요런 데 초점을 맞췄는데 XRP는요, 태어날 때부터 브릿지 통화로 설계된 자산이에요. 말 그대로 서로 다른 통화들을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의 원화를 미국 달러로 바꾸고 싶어요. 근데 거래소에 KRW, USD 거래쌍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중간에 XRP 하나만 거치면 되는 겁니다. KRW, XRP, 그 다음에 USD. 딱 요렇게 쉽죠. 이게 가능한 이유는 XRP는 모든 통화쌍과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중립적인 위치에서 빠르고 저렴하고 확장성 좋은 브릿지 통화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냥 트론이나 도지코인 같은 걸 브릿지 통화로 하면 되지 않나요? 이런 질문도 많이 해주시는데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요, 현실에서는 불가능합니다. 글로벌 기축, 단일 화폐로 인정을 받으려면 아주 엄격한 조건들을 다 충족을 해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부터 하는 말을 들어보시면 와, 이건 진짜 XRP밖에 안 되겠네, 좀 요런 마음이 드실 겁니다. 먼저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뭐 IMF, BIS, 중앙은행 같은 데에서 직접 언급한 기준들이에요. 먼저 수수료가 거의 0원에 가까워야 됩니다. 글로벌 송금이라는 게 전 세계로 송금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수수료가 1%만 돼도 몇 천에서 몇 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위프트 같은 경우 한 건에서 수십, 수백 달러 이상의 수수료 나오는 거 아시죠? 게다가 이더리움 기반의 가스비는 심할 때는 송금보다 수수료가 더 커요. 근데 XRP는 0.00001 XRP, 거의 0원 수준의 공짜라고 느껴집니다. 몇 천만 원, 몇 억, 심지어 몇십억을 보내도 이게 정해져 있는 딱 고정 수수료라는 말이에요. 두 번째는 실시간 결제와 정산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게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었는데 금융 시스템에서는요, 결제랑 정산이 따로예요. 아니, 돈을 보냈다는데 상대방 계좌에 들어오기까지는 이틀, 3일, 정말 길 때는 일주일 가까이도 걸립니다. 근데 지금 시대는 바뀌고 있잖아요. 사실 보내자마자 바로 들어가야죠. XRP는 딱 3초에서 5초 안에 송금해서 정산, settlement까지 완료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진짜요, 어마어마한 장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CBDC와 호환이 돼야 돼요. 앞으로는 각 나라들이 자국의 CBDC를 발행하게 될 텐데 뭐 CBDC 원화, 유로, 달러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겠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요, 이 화폐들끼리 서로 호환이 안 돼요. 왜냐하면 기반이나 프로토콜도 다르고 구조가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XRP가 빛을 발하게 됩니다. XRP는 중립적인 브릿지 역할을 하면서 CBDC끼리 연결해주는 통역의 역할을 합니다. 이미 RLUSD와 디지털 달러와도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규제 준수와 기술적인 통제 가능성입니다. 야, 이거 블록체인 암호화폐잖아. 불법 자금 세탁이나 테러에 쓰이면은 어떡하지? 이렇게 정부 입장에서는요, 가장 민감한 부분일 수 있죠. XRP는 완전히 퍼블릭하게 투명한 원장 XRP 레저를 쓰면서도 필요할 경우 기관용으로 허가형 노드, 통제가 가능한 구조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부 입장에서는 이렇게 통제 가능한 게 필요했었는데 기관들이 봤을 때도 아, 우리는 요거밖에 쓸 수가 없겠네. 현재 딱 요런 상황으로 볼 수밖에 없고, 애초부터 XRP라는 게 기관을 타겟으로 만든 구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ISO 20022 국제 표준을 충족해야 된다는 거. 요거는 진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앞으로는 모든 금융기관들, 중앙은행들까지 이 표준을 따라야만 돈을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ISO 20022라는 걸 강제로라도 도입을 해야 돼요. 근데 XRP는 어때요? 가상자산 중에서도 가장 빠르게 ISO 20022에 통합이 된 자산이에요. 이미 국제표준에서 인정을 받았다는 거죠. 여섯 번째, 대차 대조를 원자 단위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금융기관, 뭐 은행에서 거래를 할 때 서로 주고받은 돈이 1원 단위까지 정확하게 일치하는지 확인을 하고 정산을 해야 되는데요. 이걸 사람이 하면은 이제 시간도 오래 걸리고 실수가 생기거나 비용도 큽니다. 근데 XRP 같은 경우는요, 모든 거래가 100만 개의 드랍 단위로 쪼개져 있어요. 즉 1XRP는 100만 드랍. 그래서 송금, 정산, 확인 같은 과정들이 마이크로 단위로 정밀하게 정확하게 떨어져서 계산이 됩니다. 이게 사람이 수작업으로 하는 거랑 정확도나 방식이 비교조차가 안 되죠. 이 100만 드랍 단위로 정산하면 뭐가 좋냐면요, 당연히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산이 가능하고 대규모 단위의 거래에서도 단위의 불일치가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전 세계 어디로 보내든 누구한테 보내든 동일한 정밀도를 유지할 수 있고 이 모든 게 3초에서 5초 안에 처리가 됩니다. 느린 속도로 일괄 정산을 하는 오래된 은행 시스템하고는 당연히 게임이 될 수가 없겠죠. 이미 실제 금융기관 테스트에서도 증명이 됐고요. 이러한 조건들을 다 갖춘 코인, 지금 지구상에는요 XRP밖에 없습니다. 지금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는 뭐 스테이블 코인, 이더리움, 다른 코인들이 부분적으로는 가능할지는 몰라도 모든 부분을 충족할 수 있는 건 XRP밖에 없어요. 그러면 좀 더 멀리 내다봤을 때 우리는 스테이블 코인이나 CBDC 시대를 살아가게 될 텐데 디지털 화폐가 기본이 되는 세상, 여기서 가장 큰 문제가 뭘까요? 각 나라마다 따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CBDC를 어떻게 연결을 할 거냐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CBDC 엔화를 CBDC 위안화로 바꾸고 싶은데 그 거래쌍이 없으면 어떡하죠?
수천 개의 통화쌍을 개발해야 되는데 그게 솔직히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해요. 그런데 XRP가 브릿지 통화로 들어가게 되면 이 모든 통화를 하나로 연결할 수가 있어요. XRP만 있으면 해결이 됩니다. 100개가 넘는 CBDC가 있어도 XRP 하나면 5,000개 이상의 통화쌍을 개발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엔화에서 XRP, 여기에서 바로 위안화. 복잡할 필요 없이 딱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애초부터 XRP는요, 글로벌 금융 시스템 안에서 모든 통화를 연결하는 중심축 역할로 설계가 됐어요. 백서에도 한번 보시면요, Trust Line Bridge Currency, 신뢰를 기반으로 한 중립적 브릿지 통화라는 말이 처음부터 나와요. 다른 코인이 기술적 문제에 집중을 했다면 XRP는 태어날 때부터 금융 시스템 전체를 연결하고 설계하는 다른 목표로 개발이 됐다는 거죠. 솔직히 XRP의 기술적인 설계가 말도 안 되게 정교하죠. 속도는 3초에서 5초, 고정 수수료는 0.00001 XRP, 초당 처리 가능 거래수는 수천 건 이상, 애초에 개인용 송금이 아니라 기관 단위의 대규모 송금을 염두에 둔 구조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비트코인은 자전거, 이더리움은 오토바이, XRP는 KTX 같은 고속철도라는 겁니다. 용도가 아예 다르다는 거죠. 그럼 이쯤에서 좀 궁금한 게 있으시겠죠? 아니, XRP가 그렇게 대단하면 지금 실제로 어디에서 쓰이고 있는데요? 자, 좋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리플넷이에요. 리플넷은 리플사가 만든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입니다. 이미 지금 협력 은행들이 계속 늘어나서 800개가 넘는 은행과 금융기관들이 이미 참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테스트하고 연구하고 있는 게 아니라 실제 송금에 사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이 안에 있는 핵심 시스템이 바로 ODL, 즉 필요할 때 유동성을 바로 공급하는 시스템인데요. 이게 뭐냐면 송금할 때 은행이 미리 외화를 준비해 놓을 필요 없이 XRP를 통해서 자동으로 환전하고 바로 정산까지 끝내는 방식이에요. 기존 방식으로 노스트로 보스트로 계좌에 수조 원을 묶어 놓을 필요도 없고 중간에 은행들이 수수료를 떼갈 필요도 없고 시간이 오래 걸릴 필요도 없죠. 이 ODL이라는 게 중간 과정이 아예 없습니다. 그냥 XRP만 거치면 끝이에요. 빠르고 저렴하고 실시간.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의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요. 전 세계 은행권에서 이미 엄청나게 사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순간에도 XRP를 통해서 자금이 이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뭐 일본의 SBI 그룹, 미국의 뱅크 오브 아메리카, 멕시코, 인도, 동남아시아 등등 다수의 송금 시장에서 이미 리플넷과 XRP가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자면 XRP는 ISO 20022 국제금융의 메시지 표준을 가장 먼저 통과한 자산이라는 거예요. 앞으로 전 세계 모든 은행이 사용할 공용 언어를 이미 XRP에 탑재를 해놨다는 겁니다. 앞으로는 모든 금융기관들이 이 표준을 도입해야 되는데 XRP가 요거를 다 준비를 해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단순히 빠른 코인이 아니고요. 태어날 때부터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위해 설계가 됐고 커다란 기관들이 쓰기 편하도록 모든 것을 맞춤으로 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미 실사용되고 있고 국제 표준 메시지까지 통과를 했다? 요 정도면은 이제 느낌이 슬슬 오시죠? 아, 이거는 아예 다른 코인들이 대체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리플사에는 이거를 개발한 두 명의 천재 개발자들이 있습니다. 아서 브리토와 데이비드 슈워츠인데요. 그냥 이 두 사람을 일반 개발자 정도로 보시면 안 됩니다. 먼저 아서 브리토. 이 사람은 거의 전설인데요. XRP의 초기 설계를 맡은 인물인데 암호 보안, 국가 시스템 설계, 네트워크 보안 분야의 정통한 전문가입니다. 일각에서는 아예요, 나카모토 사토시의 실명일 수도 있겠다, 진짜 이 정도의 거론이 되고 있거든요. 그만큼 기술력과 통찰력이 비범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한 명 데이비드 슈워츠, 리플의 CTO 출신인데요. 과거에는 나사와도 연관된 보안 시스템들을 설계했고 디지털 통화 시스템, messaging 설계의 경험이 풍부한 인물입니다. 그냥 오픈소스 가지고 코인 좀 만들어 볼까? 이런 사람들이랑은 레벨이 아예 다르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두 명은 국가급의 금융 인프라를 설계할 수 있을 정도의 엄청난 레벨의 인물들이라는 거예요. 이 두 명의 천재들이 애초에 XRP를 만들 때부터 거대한 금융기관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맞춤으로 설계를 했다는 겁니다. 확장성, 보안성, 규제 대응, 국제표준 호환성, 수수료 속도 정산까지. 여러분들, 이 모든 게 우연일까요? 아니겠죠. 치밀하게 계획된 설계입니다. 그리고 이건요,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에요. BIS, IMF, ISO 같은 글로벌 금융기관의 보고서들을 보시면요, XRP 또는 XRP 레저가 반복적으로 언급이 됩니다. 그 이유는요, 간단해요. 실제로 작동될 수 있는 구조니까요. 그들이 찾고 있던 건 국가에 종속되지 않고 글로벌 화폐들 간의 연결이 가능하고 확장성과 투명성, 규제 적합성까지 모두 갖춘 자산이었는데 그 조건이 맞는 게 딱 XRP였던 거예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지금 일시적인 개미털기의 이런 가격대가 중요한가요? 핵심 기술이 어디에 들어가고 있는가, 이러한 자산이 어디 시스템에 녹아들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진짜 핵심입니다. XRP가 그 긴 시간 동안의 소송을 끝내고 우연히 시장에 살아남은 코인이 아니에요. 금융 엘리트들이 그동안 억지로 가격을 눌러왔던 거고, XRP는 태어났을 때부터 새로운 금융 시스템을 위해 설계된 필연적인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퍼즐은 지금 조용히 alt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alt 시즌을 준비하면서 저평가된 스텔라 루멘과 이 AI 코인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발전하면서 전 세계의 사람들은 일자리를 잃고 있고 드디어 연준에서는 추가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득권 세력들과 핀테크 기업들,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들이 특정 코인을 공개적으로 매집하기 시작을 합니다. 암호화폐는 이제 기업들이 DAT 방식으로 모아가기 시작했고 이제 알트코인들의 ETF가 막 출시되고 있는 상황에서 저는 이제부터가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 세력들 있잖아요. 금융 엘리트들의 돈은 먼저 움직입니다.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그 거대한 흐름에 올라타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큰 돈을 움직이고 있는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단 하나의 네트워크, 이 특정 코인 하나를 염두하고 있다는 사실을 저는 7년이라는 트레이더 생활을 이어오면서 이 코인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요새 일론머스크의 그록3나 오픈AI의 챗GPT, 구글의 제미나이 등등 AI 프로그램 안 써보신 분들 없을 거예요. 그만큼 인공지능이라는 게 앞으로 엄청나게 발전을 할 거고 코인 시장에서도 이 AI 테마가 앞으로 엄청난 수익을 안겨줄 거라고 해외 전문가들이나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AI 종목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로 엄청나게 저평가받고 있었습니다. 솔라나 기반으로 수수료가 굉장히 저렴하고 AI 기반으로 에이전트의 영역까지 수행을 합니다. VC들, 벤처 캐피탈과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으며 많은 투자자들에게 실사용되는 암호화폐였습니다. 좀 쉽게 보시면요, 가격대도 진짜 접근하기 좋고 현실 안에서도 실사용되고 있는 코인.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나중에 가격 상승이 당연히 따라올 수 있는 구조라는 겁니다. 앞으로도 뭐 10배, 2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근거들이 현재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역전할 수도 있는 종목 하나가 인공지능 테마에서 아직 이 시장에 남아있는 것이고 금융 엘리트들까지 깊이 연관되어 있다는 점이 제가 7년 동안 정말 많은 투자를 해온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시장은 실제로 사용되고 있는 코인, 이 기술에 합당한 가치를 매겨준다는 겁니다. 지금 많은 빅테크 기업들, 벤처 캐피탈이 이 코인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이유는 실제로 굴러가고 사용되고 있는 충분한 가치를 가지고 있고 코인의 가격 또한 시장의 가치가 반영되지 않은 저평가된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공부를 좀 해보시고 안목을 차근차근 키워 나가신다면 충분히 지금의 인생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라는 게요, 항상 찾아오는 것은 아니죠. 코인의 초창기에 투자를 해서 성공한 많은 코인 부자들처럼 우리도 지금의 인생을 바꿔나가려면 암호화폐의 네트워크가 더 커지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기회의 문이 닫히기 전에 지금 이 기회를 잡아야 됩니다. 솔직히 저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하루아침에 뭐 수백억, 수천억을 보고 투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내가 뭘 선택하는데 가족들이랑 돈 때문에 싸우지 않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어느 정도 경제적 자유를 누릴 만한 정도, 그리고 어느 정도의 노후를 준비할 수 있을 정도면은 저는 충분한 목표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기업들이 주목하고 있는 이 암호화폐 한 가지를 지금 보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만 공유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제가 이 코인을 수개월 전부터 꾸준하게 조사해온 자료들을 토대로 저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을 것이라 판단되는 이 해당 코인을 우리나라 사람들과 나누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집중을 좀 해주세요. 저는 이 암호화폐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상승할 수 있는 정확한 근거, 그리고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 명칭까지 따로 담아놓은 이 비밀 쿠키 영상을 별도로 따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뭐 저희 구독자분들 다 아실 텐데 벌써 9번째 쿠키 영상인데요. 제가 쿠키 영상을 따로 준비한 이유는 더 이상 개인 투자를 하시면서 고점에 물리거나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았으면 하는 제 진심이 담긴 제 마음입니다. 단 조건을 충족해 주신 분들께 제가 개인적으로 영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은 보시다시피 이제 오픈한 지 2달 정도 된 신규 채널입니다. 하지만 저는 7년이 넘는 트레이딩 경험을 가지고 있고 암호화폐를 연구해온 투자 전문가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꾹 눌러주세요. 그거 하나면요 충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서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쪽으로 좀 내려보시면요, 이렇게 댓글을 적을 수 있는 댓글란이 있습니다. 자, 이 댓글란에 제가 알아볼 수 있게 구독 완료 딱 네 글자만 적어주시고 리플에 대해서 하고 싶으신 이야기나 초보자분들이라면 앞으로 여러분들의 각오, 그리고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을 남겨주시면요, 저에게 댓글로 비밀 영상을 바로 공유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실시간으로 영상의 링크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크립토공작소 채널이 앞으로도 5만 명, 10만 명 이상을 돌파해서 더 좋은 양질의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 참여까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내려간다고 이 가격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신데 여러분들 지금 세력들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 강조드리잖아요. 내 시드를 딱 나눠서 일주일마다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면서 평단을 계속해서 낮추시라고요. 뭐 그게 30만 원이 됐든 50만 원이 됐든 여러분들이 alt 시즌을 준비를 안 하신다면 정말 역대급의 기회를 날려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보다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건강인데요. 건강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또 투자에 집중하실 수가 없겠죠. 조금의 운동이라도 하셔서 건강 꼭 챙겨주시기 바라고요. 댓글로 신청해주신 분들은 저는 비밀 영상 9탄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요, 결단을 내리셔야 됩니다. 어떤 투자를 하실 때는요, 정말 길게 보고 하셔야 되고요. 지금 시즌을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하셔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꼭 바꾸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신청하신 분들은 저는 쿠키 영상에서 인사를 드릴 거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